그렇지.
내려와야 돼. 이렇게 걸어다니고. 너가 힘들면 수비가 내려가는데 너 힘들다고 수비 안 하고.
그러니까 볼이 너무 바깥쪽으로 갈수록 불리한 거야. 어.
너가 볼 잡으면 너 하고 싶은 거 드리블만 하는데.
아이.
안 그래? 봐봐, 너 애들은 수비하는 애들은 수비 안 하는 게 말이 되냐. 너 계속 위에만 있잖아. 너 올라와도 돼. 너 올라가. 이제, 이제 나가도 된다니까, 저 사이드로. 미션. 얘가 잡으면 뒤에 있지 말고 나가도 된다고. 아, 그럼 수비가 안 내려오면 저 위에만 있는데 다른 애들은 뭐가 잘해? 너 누가 하고 싶은 거 잡아서 드리블만 하고 수비 안 내려와. 내려왔어? 안 내려오잖아. 서준이 공부하 딴 데 보지 말고, 아, 나가지 말고 제발. 옆 누구 줄 것 같아? 왼쪽 봐봐. 왼쪽 봐봐.
이거 했잖아. 그 왼발로 왔어. 아, 왼발을 벌려야.
그 사이드 우리 스로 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애기야? 우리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오른발로 갔잖아. 왼발.
빨리 던져줘야지.
내가 왼발로 건드려. 아, 여기 들고. 그럼 내가 왼발로 와서 그럼 뭐 해야 돼? 그래, 손을 빨리 줘. 왼발로 왔어. 아니, 손을 하나가 이 사람 왼발로 왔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 어, 뭐 있냐고 또. 뭐 있냐고.
선우라 강지, 어, 강지호 교체한다. 안 나가면.
안 돼, 안 돼.
아, 이서준 더 세게 차야지. 너 원래 슈팅하는 것처럼 차. 알겠어?
왼발로 건드리면 안 돼.
서준이 가운데가 아니라 오른쪽이야. 서준아, 오른쪽. 네 오른손 들어봐.
근데 지금
그럼 누가 말하고 누가 벌렸으면 됐는데.
안 되는 거야. 왼발을 올려놓고 우리를 받으려면 또 굴려.
사이드 줘, 사이드. 아이, 안 돼. 서준 드리블 치고 나가. 또 패스 줘도 돼. 길게 쳐도 되고 몸싸움에서 또. 앞에 봐봐. 이제 어떻게 하고 싶어? 어떻게 할 거야?
아, 잡고 가려고 하면 늦어. 잡고 가려면.
강지호, 최선우. 그 앞에 기서 받아야 돼. 계속 움직여서 볼 달라고 해야지. 둘이 붙어 다니지 말고. 이서준 내려오고.
이쪽에 더 붙여줘야 돼. 더.
이서준 사이 주는 거 봐봐. 이제 줄 것 같지 않아? 네 오른쪽 봐봐. 이거 누가 예측해 또.
Good 컨트롤, good. 봐봐, 다시 오른쪽에 다시 다시. 너 미스잖아 이거. 얘 미스가 아니라 너 미스란 말이야. 미스가 많아, 너무 많잖아. 세 개는 세 개 다 미스. 어. 끼워주는 거야. 공을 맞지 말고 껴. 그렇지. Good, good. 너 반대로 껴.
시간이야 나가면서 받아야지. 야, 야, 우리 골대 뒤에 있는데 뭘 뒤에 있어? 나가면 되지. 앞에 사람이 있지?
어, 어, 밀어. Good.
야, 그러면은 이게 병영이 여기가 오른발이 왼발
봐봐, 봐봐. 봐, 여기까지 왔어. 벌어졌지?
아, 진짜 비비지 말라니까 진짜 또 시작하는 진짜. 수비 안 가냐? 야.
바로 치면 어떻게 이건 바로 따라온다고, 그치? 그러면 변형이야. 컨트롤 걸어서 안으로 가야 돼. 알겠어?
야, 최정민이랑 이지우 자리 바꿔. 너 사이드로 나가. 너 왼쪽으로 나가.
열어놔야 돼, 항상.
뭐야, 뭐야,
그렇지. 굿.
재성아, 그냥 잡으면 돼. 수비가 여기서 잡으면 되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좋아. 야, 이거는 봐봐.
아, 좀 예측이란 걸 진짜 계속 얘기하지.
박자대로만 하면 돼. 알겠지? 억지로 안 돼.
걸어가?
하나, 둘, 셋,
어, 벌려줘, 걸어줘.
좋아, 그냥 컨트롤. 하나, 둘이야. 알겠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안 돼. 알겠어? 지금 그리고 여기 봐봐. 그래도
어, 오른쪽으로 가운데로 근데 벌어지. 얘를 안 주고 얘 따라서 얘를 주면 되잖아. 근데 움직여야지. 얘도 하지 오지 말라고 나.
하나. 안 돼, 이거는. 수비가 더 빠르지. 내 몸 뒤에 있잖아.
너는 그냥 머리가 백지야, 백지. 하루하루 맨날 다 해고 까먹고 다 잊어버려.
하나, 소지야 들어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 하지?
몸이 들어가야 돼. 그래야 부딪혀도, 부딪혀도 몸싸움으로 이기고 나간다고.
그런 거 아니야? 네. 주지 마, 막. 야, 너 왼쪽에 볼 어디서 받아야 돼? 거기는 가운데 이거 주지 마. 벌어지라고. 벌어지라. 라인까지 벌어져. 그 차이 또 누가 뛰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너네 선생님이 왜 선생님 이렇게 만들어놨냐면 왜 튀어나올까? 그렇지. 처음에 목적이 뭐야? 이 사람 튀어나오는 목적이 뭐야?
뭘 해야 되는지 맨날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볼을 받으려고 받아놓고 와서 그럼 뭘 해달라는 거야?
너
볼 주면 리턴을 생각하는 거야.
모르고 싶잖아.
근데 와서 근데 얘가 한 번 더 본 거야.
어딜 봐.
볼 안 오잖아.
어?
리턴 받으러. 근데 얘가 미리 또 밀어.
뭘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너무 많이
또 밀었어. 밀었으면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얘도 고립되면 얘도 고립되는 거야.
뭘 하는 줄 알아야지.
너는 항상 몸을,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얘가 여기로 움직여봐. 그럼 나는 어떻게 돌파는 할 수 있어.
포지션이 가운데 아니 딴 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보고 뭔가 생각을 가지고 해야지.
대신 포지션은 안 깨져.
네가 멍하게 하지 말라 했잖아.
제 수비 포지션이 안 깨진다고. 왜냐면 지금 여기서 교체하지 않잖아. 수비 나도. 그럼 바깥으로 뛰면 어떻게 돼? 이게 벌어지.
이성!
그러겠지? 따라갈 거 아니야. 와봐. 얘 잡혔다 이거 다 떨어져. 어디로 와봐. 그럼 얘가 다시 전진하기 때문에 이리 와봐.
최정민!
얘가 가만히 있어.
최정민!
그러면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내가 여기 가만히 있어.
그냥 또 주고 움직이면 되잖아.
그럼 얘가 나오면 어떻게 돼? 그런데 저게 수비가 일단 덜 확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벌어져 주면 뒷길로 끌려 나가면서 공간이 생기잖아. 가운데를 열었잖아. 얘가 그럼 가운데를 막았어, 안 막았어? 막았어? 막았지. 내가 막았잖아, 지금 가운데 들어가니까.
어, 예성이가 이거 다 뛰어라. 야, 서준아!
그러면 공간이 줄어들었잖아. 공간을 넓혀줘야 돼.
서준아! 너네 마지막.
알겠어?
다 뛰어, 이거. 그다음 골키퍼 볼 거야, 마지막. 아, 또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
너 빨리 줬고 빨리 해야지, 빨리 줬고.
그래, 뭐라 해라. 더 얘기해주라. 다 같이 뭐라 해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너.
얘기해줘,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자꾸 요구하는 거야, 이거는.
유주야, 하가 아니라 네가 달란 말 안 하니까 안 주는 거야.
수비가 뺏는다니까, 무조건.
하가 아니야.
재현이 봐봐, 지금. 재현이 봐봐, 뒤에 수비해. 아, 안쪽에 한번 따라 더 나와, 재현이
이서 또 그렇, 그렇지. 이, 그렇게 수비 끝까지 가야지 또. 그다음 봐봐, 이제 사이 패스 준다.
또 뛴다니까. 어, 다시. 뒤에 붙어서 다시. 어.
아.
해야 된다고. 약간 거의 그 떠준다라는 생각을 갖고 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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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해, 더. 더. 그렇지, good. 어, 그거 된다고. 상관없어. 해보면 선생님이 얘기해줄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지, good, nice 턴. 또 손에 끝까지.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됐어요.
최정이 스로인 파울이야. 다리 들지 말라니까.
야, 뭐가 잘못된 것 같아? 선생님 얘기해봅시다.
다리 이렇게 드는 거 생각하라고. 그렇게 들지 말라고.
볼이 들어오려고 했는데도 body position이 이렇게 이렇게 뛰고 있으면 안 된다. 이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안 돼요. 받을 준비, 공이 들어왔다라고 생각하고 그 포지션에 집중하고. 어.
아, 진짜 또.
맞아. 그 포지션 잡아.
아, 또 공만 보고 있다 진짜.
그렇지.
미치겠다.
그러면 잡을 수 있다고. 그렇지. 어.
진짜 어떡하다.
너 다시. 아, 왜 조심히 때리냐면 조심히 한다고 안 빼지? 조심히 하면 쟤도 조심히 때려. 아니잖아. 쟤도 조심조심이야? 맞나? 조심조심이야? 응. 강하게 쭉.
크게 말해, 크게.
쭉. 그렇지. 더 해. 어, good.
선우야, 볼 봐야 돼. 전부 다 올라가면 지금 수비가 아무도 없는데 누가 수비하겠냐 또.
Good.
봐봐.
그렇지. 그 타이밍.
어? 거기서 눌러야 돼. 누르지 마, 선우야.
그대. 그 타이밍 good.
강지우. 봐, 거기서 빨리 이렇게 차면 골인데 이렇게 뒤를 몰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냥 빨리 이렇게라도 차서 골로 놔야지. 또 골 봐.
Good, good. 타이밍 잘했어.
골 봐봐.
Good.
얘 커버 와야 돼. 커버 봐봐. 커버 와야 된다 했잖아. 커버. 그렇지. 또 와야지. 또 예성아 또 와야지. 걷지 마야.
아, 안 가, 왜?
계속 뛰어야 돼. 계속 뛰어야 돼. 계속 계속 뛰어야 돼. 알겠어? 뛰어야지. 그렇지.
틀렸어, 그거는 태규야.
걸어다니면 어떡해.
그런 움직임은 수비가 알지.
뛰어 계속. 컨트롤하면 돼. 컨트롤. 들어서 밀어. 밀어. 나 안으로 또 고개 들어. 그 앞에 커버 가는데 글로 계속 간다 진짜.
나도 지워.
유지우 방금도 아무도 안 오는데 굳이 찰 필요가 있냐? 치고 가면 되지. 자, 잡고 걸어줘. 걸었다가 발밑에 컨트롤. 그렇지. 그 다음. 어, 상대편이잖아. 또 수비해. 봐봐. 또, 또 안 가. 너가 뺏겼는데 왜 안 가? 그래, 또 가. 또 가. 그렇지, 또 가. 두 명.
스로인. 번.
선우야, 옷 잡지 말고 볼 주면 또 수비해야 돼. 그렇지, 선우 좋지. 그 패스. 선우야, 사과하고.
지호야, 내려서 수비해서 들어가야 돼.
최정민은 왜 거기 있는 거야? 얘들아, 어디로 가면 되냐? 그렇지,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얘한테 붙으면 반대로 차야 돼. 반대. 더 강하게.
봐봐, 이렇게 차면 그냥 나오는 친구가 패스 주는 게 훨씬 낫다니까.